네, 어릴 적 시골길에서 흔하게 볼 수 있었던 소똥구리를 기억하십니까? 지나가던 소의 배설물로 경단을 만들어서 굴리던 조그만 곤충. 그런데 이제 우리 주변에서 이 소똥구리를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멸종 위기종, 아니 사실상은 멸종된 이 소똥구리를 되살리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있었는데요. 기자가 만난 사람들, 오늘은 몽골에서 직접 이 소똥구리를 채집해서 우리나라로 들여와 복원 작업을 펼치고 있는 양평곤충박물관의 김기원 학예실장을 모셨습니다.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올해도 몽골 다녀오셨죠?
예, 지금 올해도 칠월과 팔월, 이제 매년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이 회 이상씩 채집과 연구를 위해서 몽골 국립농업대학교와 같이 채집을 이제 갔다 오고 있습니다.
몽골의 기후가 우리나라랑 조금 비슷한가요?
아니요, 비슷하진 않습니다. 몽골은 대체적으로 이제 땅이 넓어서 딱 명확하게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대체적으로 건조한 사막에 가까운 기후고 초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 산지가 대부분인 우리나라하고는 좀 다르죠.
우리나라에는 없는 소똥구리가 몽골에 있다라는 건 그쪽 환경은 아직까지는 미개발된 좀 자연에 가까운 환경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조사를 통해서 알게 된 결과인데 몽골도 도시 지역 인근에는 소똥구리가 없습니다.
아, 좀 사람들이 없는 쪽에 가야 있다.
네, 이것도 사람들이 몽골 가면 소똥구리가 많이 널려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도 소똥구리를 찾기 위해서 첫 번째 채집 조사만 약 이천백 킬로미터 이상을 돌아다닐 정도로 찾아다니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어, 벌써 몽골에 사 년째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힘들지 않으십니까?
예, 이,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제 업무 협약과 간단한 이제 연구를 위해서 갔었고, 그 다음부터 다녔는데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찾기부터 힘들었어요. 몽골에는 있다고만 들었지 이렇게 저기 뭐지 근처에 막 많을 줄 알았는데 많이 돌아다니면서 찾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음.
처음에는 정확히 어느 지역에 있는지도 모르고 몽골에서도 지금 환경 변화로 인해서 많이 사라진 종이기 때문에 저희가 찾는 것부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도 정도에 이제 사라졌, 사라졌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이거는 연구하기도 전에 사라진 곤충이라 정확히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지금 그 당시 환경을 바탕으로 추정해 보건대 달라진 거는 이제 가축을 키울 때 사료라든지 항생제, 기타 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원인이 되지 않았나 추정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양평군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말씀하신 몽골 국립농업대학과 이제 협약을 맺고, 어, 소똥구리를 이제 채집해서 들여와서 복원 작업을 하고 계신데 사 년 동안 좀 성과는 있었습니까?
네. 처음에 많이 힘들었죠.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작년부터 인공부화에 성공했고 올해도 지금 들어온 개체들이 약 오십여 개체 이상이 지금 알을 낳고 번식해서 애벌레로 자라는 중입니다. 지금 번데기까지 확인이 됐고요. 지금 자, 작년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저기 번식도 됐고 그리고 생존율도 높아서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곤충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 아, 소똥구리를 채집해서 국내에 들여오면 여기서 이렇게 번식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복원 작업이 어려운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네. 아, 제일 큰 이유가 기초 자료가 없습니다. 기초 자료가 없어, 없기 때문에 지금 기본적인 생태, 우리가 알기로는 똥을 먹고 굴려서 알을 낳는다 정도만 알려져 있지, 얘가 어느 시기에 한 마리가 알을 얼마나 낳고 뭐 겨울잠을 자는지, 수명이 몇 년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들여와서 처음에 사육 조건부터 맞추는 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자료가 없어요?
예, 해외에도 이제 비슷한 자료는 좀 있습니다. 제일 많이 알려진 게 파브르 곤충계에 나오는 왕소똥구리 종류. 하지만 그건 왕소똥구리고 저희가 이제 복원을 시도하는 우리나라 멸종위기종 소똥구리라는 다른 종이기 때문에 예, 알려진 자료가 뭐 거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어쨌든 사라진 지가 한 사십 년쯤 되는데 이제 와서 그럼 이 소똥구리를 복원해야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소똥구리는 단순히 저기 사라져, 사라진 멸종위기종이 아니라 얘는 자연계에서 분해자 역할을 합니다. 소똥을 먹어서 땅에 파묻고 그걸 분해시켜서 다시금 식물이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소똥구리가 복원이 되면 단순히 종 복원이 아니라 이 생태계 전체에서 이 연결고리가 순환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의미가 큽니다. 그것 때문에 소똥구리가 다른 저기 종보다는 이 복원의 중요성이 아주 높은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해지기만 한다면 축산 분뇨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러면?
아, 그럼요. 지금 호주 같은 경우에 호주 청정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에서 소똥구리를 도입해 들어와 가지고 그 호주 국내에 있는 축산 분뇨를 처리한 아주 성공적인 사례로 저기 알려져 있습니다. 그처럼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소똥구리를 응용하면, 이용하면 이 축산 분뇨 처리에도 큰 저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쪽으로 연구를, 연구 방향을 잡은, 잡을 생각입니다.
소똥구리의 복원 작업은 양평 곤충박물관이 처음은 아니죠. 국내에서도 여러 차례 시도가 있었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처음. 네. 제일 먼저 환경부에서 시도한 저기 사례가 있습니다. 환경부에서 시도를 했는데 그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량 증식까지 이어지고 방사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단순히 실내 사육에서만 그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복원 사업이 그렇게 이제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음.
이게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사업 자체가 이제 단기로 잡아서 그렇게 이제 큰 성과를 내지 못했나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소똥구리 복원 작업에 있어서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 결국 자연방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자연 방사를 시켜야지 이 생태계 순환고리를 연결시키고 이 생태계 환경이 다시 되살아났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사육하고 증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목표가 아니고 최종 목적은 방사를 시켜서 환경을 복원시킨다는 것, 환경 자체를 복원시킨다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그 국내에서 소똥구리가 사라지게 된 것이 환경 또는 이제 그 소들이나 이렇게 먹는 그 사료의 문제라고 하면 지금 소똥구리가 국내에서 되살아난다고 해도 그러한 환경들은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 저 이제 양평곤충박물관에서는 이제 양평군의 도움으로 양평군과 지금 양평곤충박물관의 <clears throat> 같은 이제 연구와 노력으로 지금 그 환경부터 조성해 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양평군에서는 저기 최종 목표가 방사고 양평군에서 볼 수 있는 곤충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어, 환경부터 조성해 나가려고 지금 준비 중으로, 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하기에는 조금 큰 프로젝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맞습니다. 이것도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게 지금 회의 날짜를 아직 안 잡았어요. 지금 영양군에 있는 국립멸종위기 종복원센터와 같이 이야기와 회의를 통해서 이제 방사지와 야외 서식지로 우리 양평군으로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저기 업무 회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멸종위기종 보건센터는 국립시설이죠.
예, 국립입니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소똥구리를 좀 이렇게 볼 수 있는 환경들이 좀 만들어질 수 있습니까?
그럼요. 그걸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는 거고, 일 단계로 올해는 살아있는 소똥구리 직접 보기는 힘들고 음. 내년에는 사육하는 소똥구리 정도를 관찰할 수 있도록 이제 양평곤충박물관에서 이제 그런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당장은 힘들고 몇 년 내로 그래도 저희 번식이 잘 되고 연구가 잘 되어서 볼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서 이제 방문객들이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양평군의 그런 그 자연 환경이 조성된 곳이 만들어지고 그곳에 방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제 소똥구리가 자연적으로 어, 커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된다라고 봐야 되는데, 대략 시간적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릴 거라고 예상하세요?
네. 이걸 미래를 예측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저기 <laughs> 속단해서 말씀드리긴 어렵고, 왜냐하면 저희도 처음에 사육이란 번식이 쉬울 줄 알았는데 사 년 만에, 아니 삼 년 만에 됐지만 올해 사 년 차에 겨우겨우 이제 좀 어느 정도 눈에 보이는 뚜렷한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네. 음.
복원은 저기 몽골 저희 같이 일하는 저기 몽골 국립농업대학교 교수님 말을 빌리자면 복원 사업은 쉬운 게 아니고 최소한 이제 인공 대량 증식에만 칠 년에서 십 년을 예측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삼 년 만에 결과를 뽑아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사 년째에 지금 꽤 많은 숫자의 인공 증식된 소똥구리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한 빠른 성과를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칠 년에서 십 년 정도로 잡으면 야외에서 살아서 움직이는 소똥구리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년 동안 벌써 소똥구리 복원작업에 굉장히 많은 애를 쓰고 계신데 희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거세요?
네. 희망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양평군에서 이 복원 단지를 만들어서 여기서 자유롭게 생태가 복원이 돼서 소똥구리가 저기 풀을 먹고 자란 소의 똥을 먹고 거기서 자연 번식이 되고 거기서 다시 또 풀이 잘 자라서 소가 먹고 생태계 순환이 되는 것을 보는 것이 제 희망입니다.
어찌 보면 이 소똥구리라는 것이 예, 자연 생태계의 한 축이 다시 복원되는 그 지표라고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얘가 살아나면 먼저 농약도 안 치는 청정 지역이고, 한우를 봐도 사료를 안 먹인 이제 친환경, 이제 풀만 먹은 한우가 증명이 되는 셈이고요.
음.
얘가 삶으로 인해서 그 주변 환경이 깨끗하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그런 곤충입니다.
음.
내년에는 이제 살아있는 소똥구리 사육하는 거를 이제 볼 수 있도록 한 약 오월쯤으로 지금 예상해서 저기 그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저도 좀 어, 아이들에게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소똥구리가 살아있는 모습을 좀 빨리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